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영상 찍습니다. 어제 한국에 들어왔고요. 제가 입국한 전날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해서 자가격리 면제가 됐는데, 문제는 제가 여행을 지금 거의 팔 개월 가까이 하고 들어왔거든요. 백신을 그 전에 맞다 보니까 이 차 접종을 한 지 팔 개월이 지났어요. 근데 우리나라에선 육 개월이 지나면 미접종자로 취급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자가격리 칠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, 일단 지금 시차 적응도 안 돼가지고 뭔가 좀 멍하게 있는데, 아, 아, 아. 파타고니아에서 먹고 또 되게 오랜만에 또 먹네요. 계란까지 싹 풀었습니다. 라면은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<coughs> 어, 이게 해외에 오래 있다 보면은 매운 걸 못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안 먹다 보니까. 사실 별로 배는 안 고팠는데 그냥 끓였거든요. 시간이 돼가지고. 배고플 때까지 기다리면 하루에 한두 끼밖에 안 먹어요. 그래서 억지로 먹어야 돼. 방금 샤워를 다 했고 점심이랑 저녁으로 넘어가는 시간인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이거 여행 가기 전에도 많이 먹었었거든요. 여행 갔다 오니까 맛이 많이 출시가 됐더라고요. 근데 요거 칠리 감바스, 요 맛이 제일 맛있거든요. 제가 피자 보통 라지로 시키면 한 판을 다 못 먹는데 요거는 다 먹을 수 있어서. 이게 에어프라이어가 원래 이 위치가 아니었는데 여행 갔다 오니까 위치가 다 바뀌어 있네요. 이게 원래는 예열이 필요한데 저는 그냥 넣어서 하거든요. 네, 백오십 도에서 칠 분. 그러면 또 밀린 영상 편집도 하면서 피자 먹어볼게요. 피자 그럴싸하죠. 이 칠 분 만에 만든 피자 치고는 되게 괜찮아요. 가격도 한 육천 원 정도라서 이렇게 간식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간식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간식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다 익었나? 딱 한 끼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뭘 마셔야겠는데? 아, 이게 스타벅스 시티 머그인데 파리 거예요. 파리에 갔을 때 제가 산 건데, 원래 제가 이런 걸 절대 안 모아요. 뭐 자석, 기념품 이런 걸 절대 안 사거든요. 하나 모으기 시작하면 끝까지 모아야 되니까. 그래서 요즘에 뭐 포켓몬빵, 띠부띠부실 이런 것도 절대 안 해요, 저는. 근데 파리 갔을 때는 제가 뭐에 홀렸는지 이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. 파리에 취한 거지. 뽕 맞아가지고 사왔는데 뭐 엄마도 좋아하시고 요거는 잘 산 것 같아요.
팔 분을 돌렸어야 되는 것 같아. 예열을 안 하고 칠 분을 하니까 조금 가운데가 좀 안 익었네요. 안 익었다기보단 안 데펴졌어. 아, 이 오뎅도 있고. 나 이 오뎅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. 얘는 뭔 나물이야? 시래기 같은 건가?
어, 그런 거 같아.
이건 미역, 미역이고.
미역줄기.
야, 이 더덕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봄동 이것도 맛있다.
봄동이라. 나 봄동이라고 얘기하는 애는 처음 봤어.
봄동 맞다니까?
봄동! 봄동이라 그러냐?
봄동이 사투리지.
나 사람들이 너 웃겠다, 야.
헉!
맞잖아.
봄동이네?
너 봄동 이러면 봄동 주세요 그러면 사, 웃을 거야.
미역국을 먹을 일이 있었어. 그때 보여줬던 그 누나가 미역국 끓여줬거든?
외국에서 미역국 먹니까 맛있어?
와, 너무 맛있더라. 미역국이 그 맛의 깊이가 달라, 남미 음식이랑은.
어.
와, 이 국까지 있으니까 진짜 잘 사는 집 같네. <laughs> 아니, 누가 가정집에서 이래, 이래놓고 먹어. 응? 후식으로 딸기까지. 이 한국 딸기가 되게 비싼 건 사실인데 그만큼 진짜 맛있어요. 아무리 외국을 돌아다녀도 이 한국 딸기만한 게 없더라고요. 좀 단단하면서 안에 꽉 차 있고 단맛이 나는 딸기는 진짜 찾기 힘들어요. 저희 집 앞에 이거 과일 도매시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싸게 사다 먹는데 아마 아니었으면 아, 딸기 먹기 힘들었겠는데? 너무 비싸. 지금 이십사 시가 딱 지나서 자가격리가 끝났습니다.
일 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어, 근데 아직 춥다. 어, 집에만 있으니까 밖에 날씨가 어떤지 몰라. 와, 아직 한국에서 영상 찍는 건 처음이라 아무 데서나 못 찍겠어요. 창피하네. <laughs> 빨리 또 해외를 나가야겠는데요. 이제 한국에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다시 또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가격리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 아마 바로 다음 여행 영상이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<laughs> 한국, 한국 지하철 타는 마지막 소감이 어떠세요? 거기서 얼마나 있지? 남미에서?
백이십 원.
백이십 원 주고 타다가
와, 열 배네, 백이.
딱 열 배네요. 천이백 원에 타는 그 기분.
그러네.
그리고 이제 영국 가면 얼마죠?
한 달에 한 십팔만 원 낼걸? 근데 생각해보면 너도 한 십팔만 원 낼걸? 서울에서?
맞아요. 맨날 맨날 나가니까.
그지? 그니까. 영국은 한 달 시즌권이 있으니까
아, 진짜요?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?
일단 그걸로 타고 다니지. 맨날 맨날 타야 되니까.
그래서 이제
캠핑 가자.
이제 컷, 컷.